홍보배. 저랑 콜라보해서 하얀색이 더 잘 보여요. 이렇게. 자, 투블럭상고 옆에 몇 밀리미터로 밀고 싶어요?
육 밀리미터, 평소에 육 밀리미터로 했으니까.
육 밀리미터 하고 싶어 진짜? 육 밀리미터? 이렇게 자르면 위에가 잘 안 잘려요. 자, 이렇게 잘려야 돼요. 힘들어. 옆으로 육 밀리미터. 편하게, 제일 깔끔하게 잘라 이렇게. 자, 육 밀리미터 어디까지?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 아까 바리깡 귀 끝까지예요.
네.
그치, 귀 끝 여기까지죠. 그냥 여기까지 육 밀리미터. 이 폭에서 반만 자르는 거예요. 왜? 다 자르게 되면 뒤에 상고로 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반. 자, 뒤에 반 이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 연결. 우리 아까 뒷머리 잘랐죠? 뒤로 또 옵니다. 뒤로 연결. 둘, 셋. 자, 다듬는 거는 밑에서 위로. 여기도 연결. 편하게 여기 연결. 아까 사선으로 왔죠? 그렇죠. 다듬는 건 밑에서 위로. 어, 약간 안 잘린다. 이럴 때 다시 V자. 기억나죠? V자. 또 다시 V자. 빗 각도가 항상 사선 V자야. 또 V자 이렇게. 삼 밀리미터로 연결. 여기만. 삼 밀리미터 잭 편하게 여기 일자 깔짝깔짝 이게 보이죠? 우리 아까 가발을 안 제껴졌잖아. 제껴놔야 돼. 밑에 깔짝깔짝. 여기도 밑에 깔짝깔짝. 이렇게. 여기도 바짝비 밑에만. 여기도 바짝비 다 자르는 게 아니고 제껴 여기만. 자, 폭을 보세요. 중간이지? 우리 아까 자를 때 중간이었죠? 이 중간. 오, 이 밀리미터로 밑에서 연결. 여기도 V자로 줘야 돼요. 자, 여기도 밑에서 제껴서 항상 일 센티미터 밑에서 연결 살짝 살짝. 여기 약간 각이 졌다. 지저분하잖아. 잘라줘야 돼요. 귀 끝까지. 말 한마디가 그 남자 손님이 와요. 어, 머리 조금만 다듬으셔야 되겠어요. 이거 너무 지저분한데 제가 이쁘게 조금만 다듬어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그 손님 백 퍼센트 다시 와요. 다시 와요. 머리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와요. 남자는. 왜? 단순해요. 한 번 갔다가 마음에 들면 계속 와요. 근데 대신 하, 한번 삐지 않아요. 절대로 안 와.
자, 여기도 연결. 여기도 들어서 연결. 쇼컷 자르는 거 다 똑같아요. 항상 영도로 먼저 잘라줘요. 영도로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자, 여기도 끌려오는 것만 잘라주는데 끌려오는 게 지금 이제 없죠. 그치? 그리고 천체주 각도. 항상 이 각도가 제일 이쁜 커트예요. 두상 컷. 밀었잖아. 여기는 길잖아. 상고로 잘라줘야 돼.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이렇게 반을 길게 하는 거예요. 뒷머리 V자죠? 배웠지 아까? V자, V자, V자. 여기도 어떻게 갈까요? V자로 가야지. 여기 V자, V자. 바자, 바자. 여기도 V자, 비씨 V자 모양을 만들어줘요. 삼 밀리미터로 라인 잘라줘요. 밑에만 일 센티미터만. 밑에만 잘라주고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밑에서 오 밀리미터 연결. 오 밀리미터로 그라데이션 연결해 주는 거야. 자, 그라데이션 연결해 주는 거야. 삼각형 모양만 살짝만. 보이죠? 여기만 살짝만. 왜? 파마할 거니까. 각도는 항상 튀어나온 데만 자르고 여기도 튀어나온 데만. 자, 앞머리 잘라주고 여기 잘라주면 돼요. 보이죠? 들어요. 그럼 어디가 나오냐면 이분은 두상이 M자야. 더 튀어나왔어. 그치? 여기를 잘라주면 안 돼. 여기 튀어나온 여기만 잘라주는 거야. 그렇지. 지금 어디가 긴가 봐봐요. 여기, 그렇지. 왜? M자잖아. 들어봐요. 여기만 잘라줘야 돼요. 튀어나온 부분만. 바로 들어서. 다 잘라주면 안 돼요. 여기 연결할 때는 그냥 살짝 옆으로 와서 여기만. 커트는 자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남겨야 되는 거야. 남자 머리, 여자 머리나. 그래야 조금 이뻐 보여요. 여긴 안 잘랐다. 중간에만 자른 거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잘라줘야지. 두상 튀어나온데 여기 연결. 여기 연결. 그렇죠? 이제 여기 연결 잘라줘야지. 여기 이제. 옆에 튀어나온데 살짝. 바로 들어서 연결. 바로 들어서 연결 살짝. 여기도 많이 자르지 말고 천재주 각도에서 살짝 길게 연결. 그 다음에 중간에도 살짝 연결. 살짝 무거워 보이죠? 살짝만. 조금 가볍게 틴닝. 여기도 가볍게 살짝만. 끝에 좀 무겁다. 살짝만.
자, 오케이. 자, 숙여볼까요? 그리고 여기 약간 무겁다, 그치? 틴닝으로 연결, 가볍게. 연결, 여기도 연결. 틴닝으로 무겁다. 틴닝 링으로 가볍게 틴 해줘야 돼. 좀 무겁다, 이렇게. 그치? 여기도 조금 무겁다, 연결. 마지막은 항상 틴닝으로 연결하셔야 돼요. 여기도 오케이? 그렇지. 틴닝으로 슬림하게 해줘야 돼요. 왜 뒤에가 숱이 많아요. 보정 볼 때는 살짝 제껴놔야지. 밑에서 위로 천천히. 그치? 여기 약간 보인다. 다듬는 건 밑에서 위로. 아, 여기 하얀 빛이니까 잘 보인다. 오, 잘 보여요. 하얀 빛이니까. 여기 V자. 다듬는 건 밑에서 위로. 자, 여기 약간 보이죠? 턱. 여기 바자. 이거는 약간 디테일한 거예요. 여기 잘라주고 연결. 약간만 숙여볼까요? 여기도 연결. 자, 여기도 이제 연결. 자, 우리가 이제 가로 잘랐잖아요. 이제 마지막은 checking을 하셔야 돼요. 발깡머리는. 사람 머리 자를 때는 가로 잘랐으면 어떻게 checking하죠? 세로. 가로 잘랐으면 세로로 항상 checking을 하세요. 이렇게. checking은 세로예요. 이렇게 세워서. 잘랐는데 느낌이 약간 밑에가 울퉁불퉁해요, 여기가. 이럴 때는 더 이상 빗대면 안 돼요. 오 밀리미터로 내려서 밑에서 치고 위에는 건들면 안 돼요. 여기도 치고 제끼고 제끼고, 그럼 라인이 깔끔해져. 보이죠? 여기도 슬림할 거예요, 이렇게. 이 오 밀리미터로 자르는 거예요.
어차피 오 밀리미터 칠 건데 그 짝짝짓을.
아니지. 왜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들은. 두 장이 나오고 들어가고 나왔어요. 커트를 완만하게 못하면 이렇게 턱이 생겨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을 빗대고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여기만 보정을 보는 거지, 이렇게. 슬림하죠? 그렇지. 보통 이게 각이 생기잖아. 각이 생기면 안 돼요. 라인, 여기, 여기 라인. 라인이 있으면 약간 섹시해 보인다. 동건쌤 형은 섹시해, 안 섹시해? 어?
아, 저한테 물어본 건가?
어. 많이 각지기지 하지 말고 밑에 라인만. 어때요? 달라 보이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밑에서 다듬은 건 밑에서 위로. 이거예요, 딱 이거. 그냥 한 번 자르면 없어져요. 보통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잘라줘요.
네.
각이 생겨 또.
아,
그렇지. 이거예요, 딱.
음,
잘라보세요. 어, 괜찮다. 어, 그렇죠. 한 번 더.
음.
이거.
음.